여기서 김청씨가 알반지를 끼고 뺨을 때리는 장면, 그리고 머리채를 휘어잡는 장면 등이 있다는 걸 사람들이 찾아낸 것이죠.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요즘 이분 때문에 한바탕 난리도 아니죠. 바로 탤런트 허이재 씨입니다. 이천십육 년도 당신은 선물이라는 드라마의 활동을 마지막으로 더는 연예계 활동을 하지 않는, 이제는 은퇴한 여배우입니다. 그런 허이재 씨가 같은 드라마에도 출연하며 친분을 쌓았던 예전 가수 크레용팝 기억하시죠? 헬멧 쓰고 다니던 그 크레용팝의 멤버였던 분의 유튜브 채널에 출연하여 허이재 씨가 배우 활동을 하며 겪었던 썰을 풀어냈는데요. 이게 내용이 워낙 자극적이라 엄청난 화제가 되었습니다. 지금도 현재 진행 중인 이슈이고 말이죠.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략히 설명을 하자면, 이날 유튜브 방송에서 허이재 씨에게 나는 이럴 때 배우를 때려치고 싶었다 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이에 허이재 씨가 대답하기를 내가 뭔가 잘못을 한 게 없는데 갑을 관계라던가 뭔가 알 수 없는 이해관계에 의해서 내가 타겟이 되어 괴롭힘을 당할 때, 감정 쓰레기통이 된 듯한 느낌을 받았을 때, 그때 배우를 때려치고 싶었다 라는 답변을 합니다. 그러면서 말하길 촬영 전 모여서 대본 연습을 할 때부터 사람 간의 파워게임, 기싸움 이런 게 상당하다고 하는데, 아무튼 그러면서 욕을 먹거나 따돌림을 당하는 경우가 흔하고, 그러다가 어쩔 땐 갑자기 대본이 수정되어 드라마 내용과 전혀 관계도 없는 멀쩡한 머리를 자르는 장면을 추가하여서 긴 머리를 싹둑 자르게 만든다는 등 사람을 괴롭히는 방법도 가지가지라고 합니다. 허이재 씨가 이런 일화들을 이야기하며 화제가 된 부분은 같은 드라마에서 촬영을 하던 어느 상대 남배우가 자신에게 왜 너는 쉬는 날 나한테 연락을 안 하냐 라고 슬슬 떠보는 걸 시작으로 허이재 씨의 반응이 영 시원치 않자 어느 순간부터 갑자기 촬영장에서 야이 개 같은 X야, 야이 씨팔 X야 라면서 고성을 지르며 쌍욕을 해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러다가도 살살 달래주기도 하면서 말하길 우리 연기가 연인 사이 같지가 않아. 남녀 사이가 연인 사이 같이 보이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 같이 자야 돼. 근데 너는 그러기 싫지? 네, 고성으로 쌍욕을 퍼붓다가 저렇게 살살 달래주면 순간 사람의 마음이 약해질 수 있죠. 아마 웬만한 사람이라면 저기서 순간 마음이 누그러져 타협을 할 사람 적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허이재 씨의 경우는 네, 그러기 싫어요 라고 정직하게 대답을 합니다.
그러자마자 상대 남배우는 그러니까 이 X 같은 X야, 잘하라고. 너 때문에 연기에 집중을 못하잖아. 이 쌍 엑스엑스야 라며 물건을 집어던졌다고 하네요. 그렇게 촬영장은 너무 무서운 곳이었다는 허이재 씨. 이 사건으로 인해 은퇴를 결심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정말 화제가 될 만한 자극적인 이야기죠. 하지만 이런 이야기도 상대가 누군지 추측이 안 된다면 그런가 보다 하고 잠잠해질 텐데 하필이면 허이재 씨가 작품 활동을 그리 많이 하지 않았던 배우였습니다. 요즘 인터넷의 사람들 탐정 뺨칠 정도이죠. 과연 그 남배우는 누구일까? 라며 사람들이 추적을 해보니 예전 싱글파파는 열애중이라는 드라마에서 함께 호흡을 맞췄던 오지호가 아니냐 라며 그를 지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론상으로는 거의 유력하다라는 분위기인데요. 하지만 아직 모른다. 말한 조건에 안 맞는 부분이 있다. 조금 더 상황을 봐야 한다. 라는 자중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이에 오지호 씨는 아직까지는 별다른 입장을 내지 않고 있는 상황. 그런데 여기서 오지호 씨와 함께 거론된 또 하나의 인물이 있었으니 바로 배우 김청 씨입니다. 내용인즉 배우를 때려치고 싶었다던 일화 중에 위에 일화 말고 하나가 더 있었으니 유달리 맞는 씬을 많이 했다던 허이재 씨. 어느 날 머리채를 잡히고 휘둘리는 장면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머리채를 쥐어 뜯기는 장면을 촬영하는데 아까 촬영장에서 서로 간의 기싸움이 살벌하다는 얘기를 했었죠. 머리채를 쥐어 뜯을 사람은 대선배 중에 대선배로 허이재 씨가 뭔가 또 이분한테 밉상으로 찍힌 부분이 있었나 봅니다. 허이재 씨의 머리채를 신명나게 잡아뜯던 대선배님. 갑자기 아, 나 갑자기 저혈압이 온 것 같다. 어쩌지? 네, 어쩌긴요. 일단 앉아서 쉬어야겠죠. 촬영 감독이 와서 휴식을 권유하는데 거기에 그 대선배께서 말씀하시길, 아, 근데 나 지금 한창 감정이 고조돼가지고 얘 머리를 놨다가 다시 찍으면 이 감정이 안 이어질 것 같은데 어떡하지? 머리채를 잡고 쉬어야 할 것 같은데. 하, 저는 보통 사람이라 잘 모르겠는데요. 연기라는 게 원래 이렇게 해야 하는 건가요? 연기자의 열정을 제가 폄하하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만 보통 사람인 제가 봤을 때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나오는데요. 아무튼 대선배님의 대단하신 연기 투혼에 결국 그 자리에서 머리끄댕이를 계속 잡혀있는 상태로 대선배님의 저혈압이 진정이 될 때까지 그 상태로 쪼그려 앉아 있었다고 하네요.
상상해보니까 어이가 없을 정도로 웃긴 그림이 아니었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그리고 또 하나, 이번에는 뺨을 맞는 장면이 있었다고 합니다. 뺨을 맞는 장면이 있으면 배우들의 암묵적인 규칙 중에 하나는 미리 때리는 쪽은 절대로 손에 반지 같은 걸 착용하지 않는 것이 기본이라고 합니다. 이는 맞는 역의 상대방이 반지 때문에 다칠 수 있기 때문이겠죠. 하지만 상대 배우였던 선배님, 엄청 큰 알반지를 끼고 행차하시게 됩니다. 상대를 아예 보내버리겠다는 것일까요? 감독님도 이건 걱정이 돼서 그 배우에게 선배님, 아무리 그래도 이건 좀 다칠 수도 있고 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라고 공손하게 요구를 합니다. 이에 알반지 선배님이 말하길, 아, 어떡하지? 이 다음 장면에서는 이 반지 끼고 찍었는데? 라고 애교를 부리며 말하였다고 하네요. 이에 상대는 감독도 어려워하는 선배님이고 어차피 허이재 씨는 그닥 마음에 들지 않았던 감독님. 네, 뭐 그냥 그렇게 하시죠. 라고 하여서 결국 알반지를 낀 상태에서 뺨을 맞게 됩니다. 알반지를 낀 상태에서 맞는 뺨은 너무나 아프고 서러웠다고 하네요. 아까 남배우도 그랬지만 이 대선배라는 여배우의 이야기도 그 못지않죠. 그리고 역시 이걸 또 사람들이 추적하기 시작합니다. 도대체 그 여배우는 누구인지 말이죠. 머리 끄댕이를 잡아 뜯고 알반지를 끼고 뺨을 때리고 사람들이 그렇게 조건을 맞추다 보니 나온 한 배우, 바로 이천십육 년 방영된 드라마 당신은 선물에 허이재 씨와 함께 출연했던 배우인 김청 씨였습니다. 이 드라마 허이재 씨의 마지막 은퇴작이기도 하죠. 여기서 김청 씨가 알반지를 끼고 뺨을 때리는 장면, 그리고 머리채를 휘어잡는 장면 등이 있다는 걸 사람들이 찾아낸 것이죠. 물론 이런 장면들을 찾아내기는 했습니다만 모든 건 양쪽의 말을 들어봐야 한다. 뺨을 때리는 장면을 봤는데 그렇게 세게 때리는 것 같지는 않다. 어쩌면 그 대선배가 김청이 아닐 수도 있다. 최초 주장의 진위 여부 등 좀 더 신중히 상황을 봐야 한다 등의 의견도 역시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 사태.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영상에 관한 다양한 의견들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